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도 바지인데요. 항상 여러분들께 뭐 바지를 추천드릴 때는 우선적으로 보는 게 일단 신축성입니다. 예, 신축성. 예, 신축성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방수 투습, 예, 성능으로 승부를 거든지. 우리가 뭐 뻔히 날씨가 맑은 날, 예, 뭐 방수 자켓이라든지, 예, 낚시복 굳이 뭐 입을 필요는 없고요. 예, 뭐 낮에 잠깐 낚시하고 들어온다, 뭐 낮에 낮 낚시만 한다, 뭐 그럴 경우에는 뭐 날씨가 뻔한 날씨, 예, 그럴 경우에는 뭐 일반적으로 신축성이 좋은, 예, 스포츠 바지들 상당히 유용합니다. 예, 일례로 뭐 낚시 관련 스포츠들, 예, 낚시 관련 메이커들, 예, 낚시 관련 의류들도 꼭 무조건 방수만 되는 바지만 출시하지 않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뭐 낚시 메이커들, 낚시 바지 쳐셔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뭐 등산 관련된 의류하고 바지하고 비슷한, 예, 신축성이 좋은 바지들, 예, 그런 바지들 많이 출시를 합니다. 문제가 뭐냐, 예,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거죠. 예, 좀 메이커가 있는 뭐 바지들, 예, 할인율도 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예, 뭐 20만원 하던 바지가 막 10,000원에 판매하고 전 사이즈가 있고, 예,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. 예, 거의 품절 다 나고, 예, 거의 입지 않는 사이즈, 거의 재고가 떨어져 가지고 남은 사이즈들만 출시를 하기 때문에, 예, 그것도 할인율이 또 그렇게 썩 아주 높진 않습니다. 예, 앞에 보이시는 바지, 예, 신축성이 좋은, 아예 그냥 대놓고 신축성, 예, 바지라고 해놓고요. 가격이 뭐 20만원대 출시한 바지인데, 예, 가격은 24만원에 출시한 바지입니다. 예, 가격은 24만원에 출시한 바지인데 지금 뭐 만원, 예, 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. 지금부터 딱 입기 좋은, 예, 안감이 비치지가 않고 신축성이 좋고, 예, 우리가 뭐 낚시하면서 앉았다 일어섰다, 예, 무릎을 굽힌다든지 허리, 예, 앉았다 일어섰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, 제가 여러분들께 뭐 방수, 투습 이런 고성능 바지가 아니면은 신축성이 들어간 일반적인 성능의 바지들, 예. 자, 뭐 사이즈, 예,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88, 78, 82, 84, 96, 예, 사이즈들 뭐 86, 예, 많이 있고요. 지금 뭐 여기뿐만 아니라, 예, 지금 뭐 제가 지금 한 군데는 아무데나 짚어서 들어왔는데, 예, 지금 피가로, 예, 피가로 no tuck 일자 팬츠라고 치시면 됩니다. 피가로 no tuck 일자 팬츠. 예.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피가로 no tuck 일자 팬츠 치시면 이렇게 뭐 만원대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예, 이 중에서 본인이 가장 할인율이, 예, 유리한 사이트 들어가시면 됩니다. 예, 가장 유리한 사이트. 지금 제가 지금 항상 로그인을 안 해놓고 있기 때문에 할인율이 지금 저는 아예 제로로 들어가는데, 출시가 24만원, 예, 11,520원. 예, 옵션 선택하면은 78, 82, 84, 86, 88, 92. 예, 일반적으로 남성들이 입는 사이즈, 작은 사이즈부터 어지간히 큰 사이즈들 다 있으니까, 예, 색상은 앞에 보이시는, 예, 진그레이 색상입니다. 진그레이, 예, 진그레이 색상이고요. 일자식으로 됐는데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좀 뭐 통이 큰 바지를 찾는 분도 계실 거고요. 또 앞에 같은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이거는 호불호가 갈립니다. 예, 저는 단지 신축성이 좋고 할인율이 상당히 떨어져 있고, 예, 기본적으로 박음질이라든지 성능이 검증된, 예. 제 입으로 제가 뭐 100번 떠드는 거 참, 예, 이제 입 아픕니다. 뭐 저렴하고 좋아요, 사이즈 가격 좋아요, 상품 만족합니다. 뭐 가격 가성비 좋아요. 예, 뭐 이거 제가 시킨 사람들 아니고요. 뭐 구매 날짜도, 예, 보시면 뭐 6월 30일, 뭐 7월 13일, 뭐 7월 14일, 7월 26일, 8월 3일, 예, 제가 시킨 사람들 아닙니다. 예, 본인들이 구입해가지고 이렇게 상품평을 써놓은 거니까 상품명도 한번 보시고요. 예, 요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뭐 24만원에 파는 바지 24만원에 팔진 않습니다. 뭐 나와가지고 첫 출시가만 뭐 저렇고, 예, 할인율은 바로 팍팍팍 떨어지는데 이게 낚시와 비교해가지고 참 좋다는 겁니다. 예, 이게 낚시는 저렇게 95%까지 할인하는 게 참 드물기 때문에, 예, 이런 걸 여러분들께 추천해가지고 참 가성비 좋게, 예, 알뜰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착용하시면은 뭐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. 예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건강 항상 유의하셔가지고, 예, 좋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